안녕하십니까. 이우근의 주식사냥, 우주사냥 이우근입니다. 오늘 팔월 삼십일일입니다. 드디어 팔월 마지막 날이 됐네요. 팔월 동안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. 팔월 첫째 주 시작하면서 참 급락이 나오면서 시장이 많이 출렁거리고 악재들이 출현하면서 많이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, 일단은 팔월도 마무리가 돼가고 있네요. 일단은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팔월 이제 우주사냥 추천 종목을 점검해보고 다음 달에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군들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제가 말씀드린 종목군들이 다 움직이지는 않고 또 때로는 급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하시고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무조건 이 종목이 제가 올라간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. 그러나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구십구라는 게 아니라 사실은 주식이라는 거는 오십일 대 사십구의 싸움인 것 같아요. 오십 대 오십인데 어느 게 오십일이냐 사십구냐 이 싸움이다 보니까 확률적으로 높은 확률 가, 그러니까 가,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, 어, 투자하실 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팔월 달에 리포트를 보-, 보시면 굉장히 좀 긍정적인 부분이 있었어요. 특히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제약바이오 쪽에서, 어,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, 어, 칠월, 다시 다 칠월 삼십일날 제가 또 지난 딱 한 달 전에 말씀드렸던 종목군들인데 에스티팜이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좀 나는 최고가 기준 나오고, 한선 엔지니어링도 삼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는 상황이고, 특히 에이치케이이노엔이 지금 막판에 좀 좋았죠. 어제 좀 급등하면서 에이치케이이노엔이, 어, 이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나는 상황이고, 에이치케이이노엔 같은 경우는 홀딩 해야 됩니다. 홀딩. 예, 홀딩 해야 됩니다. 이제 앞으로 시작이기 때문에 특히 에스티팜도 마찬가지긴 한데, 어, 이 에이치케이이노엔도 홀딩하는 전략을 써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한국가스공사도, 어, 십구 퍼센트, 성광벤드 조선 관련주자 십팔 퍼센트, 툴젠도 이제 유전자 가위 치료제 관련해서 이제 급등이 나왔었고, 웹젠 게임주 잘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웹젠 같은 경우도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고, 또 제가 하나 더 말씀드렸던 더블유게임즈도 같이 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다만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는 최근에 외국인 기관이 매도세를 보여주면서 떨어지긴 했지만 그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자. 완전 죽은 건 아니기 때문에. 삼화전기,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백만 원 찍으면서 이제 황제주까지 한번 등극을 했었네요. 화승엔터프라이즈, 하이로코리아 다 이제 의료 관련주, 조선 관련주, 그 다음에 삼목에스펌이 참 안, 안 움직였는데 막판에 지금 급등이 한번 나왔었어요. 오 퍼센트 정도 나왔고, 한국항공우주, 한화엔진. 이 두 종목들은 계속적으로 이제 장기 투자자분들은 홀딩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셀트리온도 장기 투자자분은 홀딩 하셔야 됩니다. 이제 시작이니까. 에이치엠엠도 어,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다만 이 세 종목이 좀 마이너스가 좀 있었어요. 특히 농심 같은 경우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는데, 아, 이 부분은 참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, 싶습니다. 일단 농심 같은 경우는 좀 좀 관망을 해봐야 될 것 같고, 콜마비엔에이치 같은 경우도 이제 건기식 관련주였기 때문이었는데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콜마비엔에이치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어, 홀딩 하셔도 될 것 같고, 농심 같은 경우는 좀 상승 반등 나왔을 때 매도를 한번 고려해 봐야 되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, 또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, 지금 팔월 관련주들이 그, 그래도 선방하는 모습도 좀 보여줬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일단은 뭐 칠월 달에 종목군들도 나쁘지는 않았어요. 칠월 달 종목군도 나쁘진 않았고, 이 제가 유월 달부터 말씀드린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이제 십사만 오천 원까지 와서 팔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, 아이테오젠도 신고가를 가고 있는 모습, 또 애경케미칼, 이슈 스페셜티 케미칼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이미 뭐 오월 달부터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군이기 때문에 낮게 자리, 자리 잡았던 분들, 그러니까 팔만 원대, 칠만 원대 잡으셨던 분들은 그냥 홀딩 하시는 게 맞아요. 근데 이제, 이제 에프디에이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단기 이슈, 그러니까 단기성 소멸로는 어, 급락이 나올 수 있다는 말씀드렸던 거고, 어쨌든 간에 조금 더 빠르게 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일단은 장기적으로는 좀 더 계속 끌고 가는 전략을 쓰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칠월 달에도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도 이제 거의 십만 원 안팎까지 올라갔고, 바이넥스 같은 경우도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일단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매기가 계속적으로 불고 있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투자는 여전히 좀 진행이 돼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. 구월 달에 좀 볼 수 있는 종목군들은 뭐가 있을까? 구월 달에는 조금 종목군들이 조금 많이 제가 좀 세팅해놨습니다. 일단은 뭐 그만큼 상승을 무조건 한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지만, 일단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투-, 좀 관심도, 한미약품, 한올바이오파마, 코오롱티슈진, 삼일제약, 와이바이오로직스, 동아에스티, 차바이오텍 다 지금 뭐 상위 한 여덟 종목이 다 제약바이오 쪽인데, 일단은 제약바이오 쪽은 저는 그 전강 후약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전, 그러니까 구월 초까지 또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좀 보여줄 것 같은데, 구월 달에 학회들이 많이 포진이 돼 있어요. 뭐 폐암학회, 당뇨병, 당뇨학회, 또 이제 에스모라고 하는 유럽 종양학회들이 이제 예올려 있는데, 이 학회 이슈 소멸되면 제약바이오가 좀 단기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들이 연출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, 물론 이제 알테오젠이 이제 또 머크와의 그 관련 이제 에스씨 제형 관련 이제 임상 삼 상 발표가 또 아마 구월이나 시월 정도 발표가 될 거니까 그 이슈로 제약바이오가 견고하게 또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겠지만, 학회가 끝난 다음에 조금 모멘텀이 좀 부재하면서 제약바이오가 상, 좀 구월 초에는 강하게 움직이다가 구월 말로 되-, 갈수록 조금 처지는 가능성이 수 있다. 그래서 일단 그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구월 초에 제약바이오 쪽에 수익을 좀 크게 내시고 제약바이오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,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비중을 줄이신 다음에 다른 종목군들로 좀 수익을 내고 다시 조정이 나온 후에 또 시월 달에 다시 한번 또 들어가는 전략을 취하는 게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은 또 구월 중순에 또 추석이 껴있기 때문에 또 이런 추석이 껴있는 달이라든지 또 제약바이오 쪽은 구월에 좀 이렇게 약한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하셔가지고 제약바이오 전강우약의 모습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일단은 어, 구월 초에는 수익을 내시고 구월 초 이후, 그 중순 이후부터는 좀 어느 정도 비중을 줄이시면서 수익 실현하시고 다시 또 조정이 나왔을 때 재진입, 재진입, 재진입을 고려해보자, 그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미약품이나 한올바이오파마는 진짜 못 갔던 종목군들인데 이제 좀 움직임이 나올 것 같고, 티슈진이나 삼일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골관절염 치료제에 대한 이슈가 나올 수 있어요. 삼일제약은 물론 이제 안구건조증, 뭐 씨디엠오 공장 관련 이슈가 있긴 하지만 이제 골관절염 치료제 이슈가 나올 수 있고 하기 때문에, 어, 잘 봐야 될 것 같고, 와이바이오로직스도 최근에 기술 수출에 대한 부분들, 지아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유한양행하고 또 같이 유한양행 기술 수출을 했기 때문에 알레르기 치료제 이런 것들을 좀 이슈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, 제, 어제까지만 해도 그, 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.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도 미국의 씨디엠오 공장 관련 이슈가 있기 때문에 채, 차, 이제, 어, 새로운 씨디엠오 관련주로 부상할 수 있는 상황들, 동아에스티도 이제 그런 당뇨병, 비만 치료제 관련 이슈가 있기 때문에, 어, 다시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다. 그래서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움직임들이 구월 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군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구월 초에는 이 종목군들로 매매를 잘 해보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구, 구월 중순 이후부터 움직일 수 있는 종목군들이 뭐가 있을까? 뭐 구월 초부터 움직일 수 있는 종목군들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여기 나와 있듯이 이차전지, 그 다음에 액침냉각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액침냉각 같은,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 에이치비엠 관련된 모멘텀도 이제 있, 있기 때문에 지에스티라든지 또 케이엔솔 이런 종목군들도 체크를 해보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하반기에 갈수록 그래도 이차전지 관련 종목군들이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전기차, 전기차 화재 관련주 때문에, 화재, 화재 관련 때문에 처져 있는 상황이긴 해요. 근데 여러 부분들을 좀 극복해야 될 부분이다 보니까 이런 관련주로서 이제 필에너지, 스태킹 관련주나 민테크, 비엠에스, 배터리 이제 관리 시스템 이런 관련주들, 그 다음에 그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이 조금 탄력을 먼저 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기존에 움직였던 이제 에-, 에코프로머티나 나노신소재도 같이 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연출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종목군들을 관심 있게 보는 전략을 쓰면 되겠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다음에 이제 엠아이텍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그 의료 기기 관련주였기 때문에 이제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이다 보니까 좀 좋을 것 같고, 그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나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조선 관련주는 이제 조선 관련 조정받으면 매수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, 이제 월말 관심주로서 구월 공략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KT&G 같은 경우는 이제 경기 방어주이면서 배당주잖아요. 그러니까 한 번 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보수적인 투자자분들은 KT&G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. 그 다음에 항공 관련주로 항공, 항공우주 말씀드렸기 때문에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, 어, 또 항공기 부품, 뭐 우주 방산 관련주 엮여 있기 때문에, 어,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고, 반도체 관련주는 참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는 참 제가 말씀드리기가 참 어려운데, 그나마 조금 괜찮은 게 뭐가 있을까? 라고 봤을 때 제우스, 예, 또 에이치비엠 관련주로서 한번, 어, 엮여 있는 상황이니까 제우스가 그나마 제우스가 좀 상황이 좀 괜찮다라고 보여줘서 가, 가져와 봤고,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원전 관련주, 이제 구월 달에 체코에서 또 이제 방한할 수 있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, 어, 우리기술 같은 경우도 모멘텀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. 그 다음에 NAVER, NAVER 같은 경우도 플랫폼 관련주잖아요. 네이버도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에이아이 관련주로서 사실 오르지 못한 종목군들이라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종목군들, 실적이 탄탄하고 에이아이 쪽에 대한 인출이 살아있기 때문에 네이버가 좀 더 이제 단기적으로나마 시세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. 게임 관련주는 이제 이전에 크래프톤 말씀드리도록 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로 가면 가서 또 추가적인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로봇 관련주인 것 같긴 해요. 로봇 관련주 중에서 좀 실적이 좀 있는 종목군들, 또 대기업과 연관된 종목군들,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있긴 하지만 현대차 관련해서 또 에스피지 실적도 괜찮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랜시스도 어, 테마성 종목으로 올라갈 수 있겠다. 그 다음에 의료 에이아이 쪽에 이제 뷰노가 한 번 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 종목군들 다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종목에 대한 리포트는 마치, 마, 마쳤고요. 이제 뭐 이제 바쁘신 분들은 여기서 또 영상을 종료해 주셔도 상관은 없, 종료를 해주셔도 상관은 없고요. 또 차트만 한번 좀 보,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순서대로 보겠습니다. 한미약품. 한미약품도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 이슈가 또 있기 때문에 한미약품도 지금 단기적으로 어떤 이평선의 쌍바닥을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어서 장기 이평선 이백사십일 선에 좀 돌파하는 모습이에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향후에는 좀 좋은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삼십, 한 삼만 원 정도까지도 일단 단기적으로 볼 수 있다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한올바이오파마, 한올바이오파마도 이제 그 중증 근무력증 치료제 관련 이제 희귀, 희귀병 치료제 관련 이슈인데, 지금 저항선을 돌파를 한 모습입니다. 그래서 어, 한올바이오파마는 뭐 올라갔다가 빠지더라도 다시 한번 매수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한올바이오파마 자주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코오롱티슈진 이런 거는 인보사 골관절염 치료제 이슈죠. 저것도 코오롱티슈진 단기적인 바닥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. 더불어 삼일제약도 이제 좀 전고점의 물량 소화 과정이기 때문에 조만간 또 급등 양상 나올 수 있지 않을까. 와이바이오로직스도 어제 이제 딱 급등하는 모습 보여줘서 장기 상승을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동아에스티, 당뇨병, 어, 비만 치료제 관련 이슈 자리를 만들었죠. 꺾었다 올라가는 과정이다 보니까 좋은 모습을 기대해보고 바닥을 다졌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 차바이오텍. 어, 차바이오텍도 그동안 좀 올라가기 어려웠던 이 저항 라인은 뚫으려고 하는 과정이에요. 그래서 여기 다음 주에 뚫을 것 같은데 조정 나왔을 때 매수도 괜찮긴 한데 지금도 나쁘진 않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지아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유한양행과 엮여있기 때문에 유한양행이 계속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요 위 전고점 라인을 뚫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뚫을 것 같긴 하니까 살짝 꺾었다가 꺾였을 때 매수하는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액침연각, 지에스티, 그 다음에 케이에스, 이것도 자리적으로는 바닥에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는 전략 써보자. 그 다음에 이차전지는 에코프로머티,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는 에코프로머티 괜찮고, 나노신소재도 좀, 어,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십일만 원까지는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필에너지, 스타킹 에너지 관련주 좀 좋은 모습을 그려주고 있고, 제가 사실은 지난 이번 주에 이제 이, 자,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필에너지도 조만간 급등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급등이 나오긴 했어요. 이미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는데 조정 나왔을 때 다시 매수해도 괜찮긴 할 것 같아요. 잠깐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, 삼성 에스디아이가 또 지분 투자하는 기업이라는 것도 참고해 주시고, 민테크 같은 경우도 비엠에스 관련주이긴 하죠. 배터리 이제 관리 시스템 관련주이기도 한데, 얘 같은 경우는 또 엘지엔솔 지분 투자를 받는 종목이다 보니까 뭐 또 이차전지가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일 수 있겠다. 화재 관련주는 좀 끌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전 고체 배터리 관련주 한농화성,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이것도 괜찮은 모습이라고 생각이 들고, 엠아이텍 같은 경우도 이제 의료기기 관련주로서 바닥을 잡아가는 모습이다 보니까 얘 같은 경우는 육천오백 원, 육천칠백 원만 깨지지 않으면 재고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요. 에이치디 한국 조선해양, 네, 조선 관련주, 그 다음에 한화오션. 한화오션이 조금 하반기에 가서 조-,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이제 적자도 이제 개선이 될 것 같고 모멘텀이 좀 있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자리적으로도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지금부터 매수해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연말까지도 끌고 가는 전략. 그 다음에 KT&G. KT&G도 어, 이미 뭐 올라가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, 조정시 매수, 조정시 매수하는 관점으로 끌고 가시면 좀 더 우상향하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일단, 어, 배당 관련주이기도 하지만 실적도 괜찮고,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항공기 부품 관련주죠. 요것도 바닥을 지금 잡고 올라가는 과정인데, 얘 같은 경우는 대신 만 삼백 원 깨지지 않으면 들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또 깨지면 손절하는 관점으로 보자. 제우스, 반도체 관련주는 다 제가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데, 그나마 제우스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상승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정도까지는. 이 정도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지만, 반도체 업황이 지금 단기적으로 좋지 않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만 삼천팔백 원만 깨지지 않으면 홀딩해도 괜찮다. 그런 말씀 드리고요. 원전 관련주는 우리기술. 그것도 이제 좀 바닥을 잡을 것 같은데, 얘도 마찬가지로 천구백팔십 원만 깨지지 않으면 홀딩하는 전략을 써보자. 그런 말씀 드리겠고, 게임 관련주 크래프톤 조정시 매수 관점으로 보면 좋을 것 같고, naver. 네이버도 이제, 이제 바닥 잡고 올라가는 과정이다 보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십칠만 칠천구백 원 라인 넘어가면 한 번 더 열려 있기 때문에 십팔만 원, 이십만 원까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과정이다. 얘는 뭐 떨어지면 더 매수하는 관점으로 보는 게 맞겠죠. naver, 그다음에 로봇 관련주 에스피지. 요것도 에스피지도 제가 이제 사실 이때쯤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좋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한 번 더 밀렸다 갈 수도 있어요. 어쨌든 간에 이런 상황에서도 여기서 저 매수 관점으로 봐도 괜찮다. 지금도 매수 관점으로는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작은 종목으로 이랜시스, 모두 실적이 좀 괜찮기 때문에 어, 이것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상황들. 의료 에이아이 쪽에는 뷰노가 괜찮아 보입니다. 이것도 관심을 가져보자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일단 구월 달에도 일단 시장은 좀 나, 나쁘진 않을 것 같지만 일단 추석이 껴있기 때문에 수급이 좀 제한될 수 있, 있는 상황들, 그래서 코스닥 쪽에 좀 매기가 붙을 수도 있는 상황들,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쪽이 구월 초에 가, 과감하게 땡긴 다음에 구월 중순 이후로 약간 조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정을 좀 받은 다음에 매수하는 것도 괜찮다. 지금 제약바이오 사고 싶은데 들어가기가 어렵다는 분들은 어, 구월 중순 이후에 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군들, 이, 그, 한미약품이나 한올바이오파마, 뭐 한미약품, 한올바이오파마 이런 것들은 아직 크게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 종목군들 관심 있게 보시면서 대응을, 대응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팔월 달도 고생 많으셨고요. 구월 달도 성투하시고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